야.
어, 아빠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아, 네, 이거요.
네, 아린이 엘오엘 샀어요?
네.
아린이 좋아하는 거 많이 나왔어요?
네.
아린이 그것도 오픈하고 싶지요?
뭐?
그것도 열고 싶어?
네.
네.
엄마,
네.
이거예요?
음, 이거 찍고 있어.
돼요?
진짜요. 아구. 자, 아빠랑 한번 까봅시다.
아닙니다. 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니, 네, 이거요.
아린이인데 이거 깔 거예요?
어, 요요.
오! 젖병이다.
아니요, 요요요.
우, 우유구나. 아빠랑 한번 까봅시다.
따, 꾸꾸꾸.
고고고! 힘줘, 힘줘. 힘을 내.
요?
힘줘.
우와. 어, 왜 이렇게 안 뜯어질까요?
네.
여기요.
뭘까? 두근두근두근.
아니야.
그거 들어왔어?
안 예쁘네.
입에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요.
음, 안 돼요.
네, 입에 넣으면 안 돼요.
이거 빼주세요.
<laughs> 뭐야?
하나.
아궁.
어, 이거. 따, 이, 이, 자.
<laughs>
여기요.
아이고, 아파. 우와, 뭘까, 뭘까, 뭘까.
아빠 이거.
네. 여기요. 뭐가 들었을까요?
뭐예요, 아린아?
응, 이거.
우와, 머리띠인가요? 메인을 먼저 열어봅시다.
나.
뭐예요? 어? 아린아, 이쁘다. 어이?
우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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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린아, 어떤 게 나왔는지 보여주세요.
엄마 이거 봐. 엄마, 엄마 물, 엄마 물 줘요.
아린아, 엄마 어떤 거 나왔는지 보여줄 수 있어요? 물 줘야 돼요?
왜, 왜?
안 됐는데.
보여주세요. 어떤 모양이에요? 와, 이쁘다. 봐봐. 우와. 아린이랑 똑같이 생겼네.
오,
아린이 머리 색깔, 아린이가 좋아하는 노란 색깔 머리를 갖고 있어. 헉, 그 뭐예요?
오요요.
우유요.
나요요. 딱 이거.
뭐야? 옷이네. 난 신발인 줄 알았어. 엘오엘을 물에 넣었어요. 얘네 색깔 변하는 엘오엘인가요? 친구들, 변하는 애들이 있고 안 변하는 애들이 있나요? 다 변하나요? 알려주세요. 따뜻한 물이야?
네.
따뜻한 물에 변하나요? 안 변하나요?
어, 주세요.
안 변했어요?
네, 주세요.
조금 변했어요? 다음에 그냥 뜨거운 물로 한번 해보는 걸로 하자. 아린아, 대신에 그냥 여기다 세워버릴까? 엘오엘 이쁘게?
우와! 어, 주세요.
변했어?
뭔데요?
안 돼요. 아린아, 여기다 세워줘. 응? 안 돼요. 아이고. 엄마도 해볼래. 여기다가 세워볼래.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린아?
어, 아빠랑. 응, 네.
오이, 귀엽다. 아린아, 안녕.
안녕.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아린아, 인사합시다.
자,
자, 공수.
하나, 둘.
안녕히 계세요. <laughs>